안녕하세요 여러분, 넥스트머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어, 여러분들께서 잘 챙겨보시면 지금과 같은 어려운 장 속에서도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 또 이번에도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저희가 무료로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종목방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추천방, 예, 이렇게 보시면요, 넥스트머니 투자자문이라고 해가지고 참가자가 지금 삼천구백칠십삼 명 들어와 계시네요. 예, 보시면 정확히 지금 사천 분 가까이 이렇게 들어와 계신데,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실제로 지금 이렇게 사천 분이 이제 가까이 어, 되신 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예, 지금 운영한 지가 저희가 한 달 가까이 되어 가는데 이미 지금 이제 사천 명 가까이 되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분들이 이제 이렇게 들어와 계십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늘어날 수 있는 이유, 예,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오늘 날짜입니다. 예, 십일월 십사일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주요 뉴스를 먼저 이렇게 올려드리고, 예, 이 방에 들어오시면 본격적으로 이제 아침 주도주 매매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뭐 단타 좋아하시고, 어, 좋아하시는 분들, 잘 안 되고 그런데 이제 계속 실패만 하셨던 분들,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기 가족방, 예, 여기 보시면 제가 아침부터 장 마감까지 어떻게 어디서 공략을 하는지 다 알려드리고, 또 실제로 수익이 매일매일 나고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도 보시면, 예, 여기 이 한글과 컴퓨터, 어, 이 종목은 제가 어제 올려드리고, 어제 관심 종목으로 십삼 일 어제 이렇게 기사 올려드리고, 영업이익 이제 백이십이억 전년 대비 백칠 퍼센트 올라갔다 라는 이제 이런 기사와 함께 이렇게 차트를 보고서 차트가 굉장히 좋았어요. 어제 어제 이렇게 올려드리고, 어, 다음날 한글 컴퓨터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글 컴퓨터를 어제 드리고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 이렇게 수익, 수익 정리되었다 라고 이제 수익 인증도 좀 해주시고, 매일매일 이렇게 누적 수익이 쌓아가고 있다고 이제 저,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예, 실제로. 그래서 이 종목 뭐 뿐만 아니라 여기 내려보시면, 내려보면 이제 일성건설이라든지 카페이십사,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예, 일성건설, 카페이십사, 제일일렉트릭, 여기 이제 이렇게 시장의 어떤 이제 주도, 예, 주도, 주도하는 그런 이제 주도 테마주들로만 이제 저희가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수익 인증도 이제 해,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이 열심히 좀 해주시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여기 남강토건, 예, 요거를 시초가에 이제 공략을 해가지고 굉장히 큰, 굉장히 큰 만족스러운 수익률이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예, 회원님들께서 수익이 보는 쪽쪽 이렇게 수익 인증을 지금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 이렇게 제일일렉트릭, 희림, 한국과 컴퓨터. 어, 이분은 뭐 지금 이게 지금 제가 여기서 돈을 받고 운영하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제가 이제 정보 드리고 돌파나 이런 뭐 자리들이 좋은 게 나오면은 제가 뉴스 올려드리면서 같이 공유를 하고 있, 기 때문에 그런 것들 보고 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회원들께서 다 이렇게 매수를 하고 수익을 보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공유, 종목 공유를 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상따, 눌림, 돌파 매매 이런 거를 제가, 제가 이제 아침마다 하는데, 자, 일성건설, 자, 한번 보세요. 일성건설 보면은 이 날짜가 이제 십, 십일월 그저께네요. 예, 십일월 십이일 일성건설, 예, 상따 후보 종목으로 관심에 좀 등록해 놓고 지켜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제가 이렇게 써놨죠. 예, 근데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시면 요 날짜입니다. 요 날짜. 상한가 간 날. 예, 여기 보이시죠? 요 날짜에, 여기 이 날짜에 제가, 어, 한 이때가 가격대가 그 올려드린 게 한 이십, 한 이십이 퍼센트에서 삼, 사 퍼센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그때 이제 얘가 상따 관심 종목으로 한번 보시, 보세요 라고 이제 이렇게 올려드리고 실제로 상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 이후로 그 다음날 십 퍼센트 정도 이제 갭이 나와서, 예, 우리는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예, 이렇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뭐 오늘도 이제 보시면은, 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종목들을 공략을 했냐면, 예, 한글과 컴퓨터를 시작해서 지금 넥스트칩도, 예, 넥스트칩도 공유해가지고, 예, 수익을 드렸고, 여기 십이일 날 십이월 십이일 보이시죠? 넥스트칩, 예, 이렇게 기사 올려드리고, 요게 이제 이틀 만에 굉장히 뭐 한 십 퍼센트 내외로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이 나와가지고 요것도 이제 수익을 챙겼고요. 요렇게 이제 그야말로 저희 방 이제 시장 무관하게 매일매일 이렇게 대박, 대박이 터지고 수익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한 달도 안 돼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사천여 분, 이 분들이 전부 다 이제 타고 이렇게 오신 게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뭐 감사의 말씀 한번 더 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주식방 이제 무료로 제가 종목 오픈해 드리면서 투자 도움, 예, 드리고 있는 곳이니까 이렇게 어려운 시장 입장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시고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제가 이제 영상을 마친 후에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요. 예, 거두절미하고 오늘 시장 상황과 추천 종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예, 정말 굉장히 힘듭니다. 예, 네, 우리나라의 주축이 되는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삼성전자는 이제 매일매일 신저가를 그야말로 갱신해 나가면서 투자자분들은 정말 힘든, 어, 나날을 보내고 계실 거예요. 코스닥은 지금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은 칠백이 무너지고 지금 육백팔십일에 지금 마감을 했는데, 어, 그야말로 바닥을 알 수 없는 그런 흐름에 와 있다. 근데 이런 장 속에서 어, 저가 매수의 기회니 뭐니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물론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죠. 하지만 이제 바닥도 확인이 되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을 비롯해 가지고 미국 증시로 지금 자금 이동이 굉장히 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일단 우리 증시를 받쳐줄 만한 어떤 대기 자금이 부족한 상황이고, 환율도 지금 천사백 원대를 돌파하면서 외국인들이 이제 투자를 우리나라에 해야 할 이유가 이제 계속해서 없어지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코스닥이 현재 칠백 선이 무너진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점 테스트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육백, 지금 육백팔십일인데 육백칠십 선까지도 밀릴 것을 좀 염두에 두면서 보수적인 그런 매매가 필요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지금 주봉상으로도 지금 보시면 거의 뭐 직전 저점 육백오십 선 여기 부근 육백오십 선 거의 저점까지도 이제 직전 저점까지도 빠졌거든요. 이제 지금 무슨 시장이 이렇게 뭐 빠질 이유가 없는데 트럼프라는 그런 변수가 이제 그 비중을 국내 증시에 엄청나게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트럼프 일 기를 이천십육 년, 십팔 년도 그때 이제 어떻게 보냈는지, 예, 대한민국에 어떤 위기가 있었는지, 어, 외국인 투자자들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업종을 중심으로 다 빠져나가고 이제 철저히 트럼프와 관-, 연관된 그런 종목들만 순환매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지수를 제가 뭐 정확히 예측하기는 이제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만은 역사적으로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처럼 뭐 굉장히 힘들어할 때 정말 못 해먹겠다, 아, 할 때가 그때가 바로 비로소 바닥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주가야 뭐 다시 올라가게 돼 있지만 이제 올라갈 때 이제 바닥을 딛고 올라갈 때 내가 과연 이제 어떤 종목을 이제 들고 있는지, 예, 그거, 그게 바로 이제 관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목이랑 지수가 많이 빠져서 힘드시겠지만 좀, 어, 손 놓지 마시고, 어, 이럴 때일수록 좀 정신을 좀 바짝 차리시면서 시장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또 어떤 트렌드에 좀 맞춰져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신 다음에 종목들을 좀 미리미리 편입을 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취임 전까지는 이제 원전이라든지 방산, 우주항공, 자율주행 이런 기대감이 있는 섹터들, 이런 것들을 좀 골고루 편입을 해 두셔가지고 어, 담아두셔야 한다. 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종목은 반드시 좀 계좌에 편입이 어, 되어 있어야 할 그런 어떤 트럼프, 트럼프 예, 트레이드에 관련된 종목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은요. 종목 이름은 바로 이제 에이피위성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종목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우주 항공 관련 테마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고, 앞전 영상에서도 같은 테마로 이제 쎄트렉아이에 대해서도 이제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제 근데 저는 이 우주항공 테마로 어, 지금 현재 시장이 상당한 자금이 쏠려 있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아이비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 들어갔죠. 예. 아주아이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왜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스페이스X 지분을 이제 거기다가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어, 확보한 것으로 이제 알려지면서 이제 이렇게 상한가를 갔잖아요. 또 이제 스페이스X에 이제 이천억 원, 이천억 원이 넘는 그런 지분 투자 이력이 있었던 어, 미래에셋 벤처 투자, 예, 이 종목도 네, 이십 퍼센트 지금 넘, 넘는 이제 급등세가 나오고, 예, 거의 뭐 어저께는 이십팔 퍼센트가 갔고, 이제 오늘도 이제 추가로 사 퍼센트 이상 이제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직접적인 우주항공 테마에 수급이 붙고, 어, 급등을 하다가 이제 어제는 이제 지분 투자를 한 이제 그런 창투사 쪽으로 이제 갑자기 이제 순환매가 어, 돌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주도 테마는 일단 어, 일론 머스크의 그 우주항공 테마로 자리를 잡았다. 아, 이렇게 보이고, 트럼프 트레이드 쪽에 이제 어떤 순환매가 돌아가는 그 중심에 우주항공 테마가 가장 중심이 되는 섹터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다. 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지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오월 어, 그때 트럼프 행정부가 발표했던 그 우주 정책 명령 이후에 우주의 어떤 그런 상업화를 위해 가지고 규제 완화가 명시되어 있는, 명시가 되어 있는 이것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제기한 종합적 규제 완화 예, 요구와도 통한다는 분석인데, 그 증권가에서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렇게 어, 빠르게 이제 우주 산업이 좀 성장을 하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이제 정부의 우주 산업 관련 예산이란, 예산이라든지 그런 어떤 사업 확대, 우주 기업들의 이제 실적 성장이 실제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이 스페이스X value chain 기업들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좀 갖고 집중을 해야 된다. 어, 그런 말씀드립니다. 자, 각설하고 이제 오늘 어, 소개해드린 이 에이피 위성, 이 에이피 위성이 왜 지금부터 좀 관심을 갖고 봐야 하는지 아, 한번 뉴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뉴스를 보시면요. 여기 뉴스 보시면 트럼프, 머스크 벌써 트럼프 후광, 스타쉽 한 달 만에 또 쏜다. 지금 십팔 일 날 예정이 돼 있잖아요. 스페이스X는 십팔 일 오후 네 시, 예, 미국 텍사스주에서 스타쉽 육 차 시험 발사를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기사가 나왔고, 예정대로라면 이제 진행되면 지난달 십삼 일 오 차 시험 발사 후 삼십육 일 만에 역대 최단 기간 발사다, 이렇게 나와 있고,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이 스타쉽이라는 게 뭐냐면 인류를 뭐 아시겠지만 인류를 화성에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 개발한 초대형 우주선이라는 거죠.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 길이가 백이십일 미터, 예, 무게 오천 톤, 인류가 만든 그냥 로켓, 로켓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사십 층짜리 아파트 정도로 이제 백오십 톤까지 적재가 가능하고, 한 번에 뭐 백 명을 이렇게 우주로 실어 나눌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에이피 위성을 그래서 이제 좋게 보는 이유가 많은 이유가 있지만, 우리 정부도 이천사십오 년까지 이제 한국의 우주 산업을 세계 시장에 이제 십 퍼센트까지 키우겠다는 목표를 잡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달 탐사 이제 이 단계 사업은 작년에 이제 달 착륙선을 개발하기 위해 가지고 프로젝트로 이제 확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부가 이제 올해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 프로젝트가 내년부터 이제 달 착륙선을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을 해가지고 삼십일 년까지 이제 달 연착륙 검증선을 발사를 해, 한 다음에 삼십이 년에는 달 착-, 착륙선으로 이제 달 표면을 탐사하는 거, 요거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제 국내 뭐 우주항공 기업들이 프로젝트에 이제 참여를 이제 계속 할 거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 에이피 위성이 이제 이미 달 탐사에 관련해 가지고 예전에 이제 시험용 궤도선 그 본체 성능 검증 위성을 개발해 가지고 이미 이제 그 기술력을 인정을 받은 이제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이피 위성이 이제 스텝 위성 같은 그런 소형 위성 개발 사업에도 활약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전망을 갖고 있는데, 이제 이런 이제 달 탐사와 관련된 장비라든지 이제 장치 이런 것들이 이제 내년에 어, 다목적으로 이제 사, 실용되는 이제 위성 개발 참여에 그런 이제 가능성이 좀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수주가 좀 확대가 될 것으로 이제 시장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의 이제 이런 어떤 우주 산업 발전에 대한 지금 그런 의지가 확고한 데다가 또 이제 정책과 관련해 가지고 우주항공 사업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고 또 실제로 실현될 거기 때문에 수주의 양은 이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이제 에이피성의 그런 어떤 직수혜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더 확실한 이제 재료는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제 세트락 아이에 대해서도 언급을 제가 드렸지만, 트럼프의 이제 몰빵한 이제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이 우주 산업에 대한 이 어떤 그런 규제들이 내가 이제 뭐 트럼프 그 일론 머스크가 이걸 뭐 실행하고 싶은데 어떤 규제에 맡겨서 이제 못했던 것들, 이제 그런 규제들이 트럼프 이제 후광을 받고서 철폐가 된다는 거, 요것만 해도 정말 이 우주산업 그리고 이제 이 스페이스X에 대해서는 진짜 큰 호재, 대형 호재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을 좀 집중적으로 지켜봐야 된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어, 이 종목 단기적인 이제 지금 관점보다는 지금 어떤 시세 초입 구간이라고 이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이 바닥권, 이 바닥권에서 조금 이제 뭐 살짝 좀 오른 것 같긴 하지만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예, 아직까지 그런 상태이고, 어, 지금까지는 이제 어떤 투자주의가 조금 걸려가지고 어, 주가가 조금 쉬어가지 않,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 어, 한참 얘가 바닥권에서 얘가 이제 바닥권에서 기다가 얼마 전에 여기 급등이 나왔을 때 여기 드라이버 걸린 자리, 요 자리, 아, 요 자리가 지금 이백사십일 선, 이 장기 이평선, 예, 여기, 예, 여기 장기 이평선이죠. 이게 파란색 요겁니다. 요거 장기 이평선을 훌쩍 뛰어넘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의 말 그대로 갭으로 이제 이렇게 얘가 이렇게 훌쩍 뛰어넘어 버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상한가를 안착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이후에 추가 급등이 이제 상한가 이후에 조금 나오다가 너무 이제 가격 급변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주의가 좀 나오면서 요거를 조금 이제 피하려고 살짝 지금 행보, 옆으로 행보를 하면서 살짝 움츠러든 모습, 그런 흐름인 거죠. 그때 이제 밑꼬리를 달았을 때 아래서 산 사람들의, 예, 이 아래서 산 사람들의 차익 실현, 혹은 이제 직전 고점, 직전 고점에 이제 물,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 거기에 이제 손절 물량을 받아내고 강하게 상한가로 이제 문을 닫아버렸죠. 우주항공 테마가 처음 이제 테마로 자리 잡았을 때, 시장에서 잡혔을 때 이게 가장 강했던 종목이 바로 이 에이피 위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종목의 이제 주봉, 예, 주봉을 본다고 하면, 예, 주봉을 본다 하더라도 주봉도 그렇고 이제 월봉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거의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예, 그런 모습이 이제 주봉상 지금 바닥권에서, 예, 지금 다 급등이 또 다시 들어왔죠. 이제 쌍바닥을 확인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드라이브가 걸릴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좀 수월하게 한 이만 원까지 여기 돌파했을 때 이만 원까지는 좀 시원하게 고지를 향해서 갈 수 있는 위치이다. 이렇게 보이고, 지난 오월 십사일 날 요날이었어요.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오월 십사일 날 예, 증권가에서 요날 왜 이제 급락이 이렇게 나왔냐면, 요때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뭐 좋다, 호실적 전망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리포트가 나온 이후에 차트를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어요. 그래서 이날 갭 뜨고 이제 이렇게 장대 음봉이 이제 나왔는데, 이날 아직도 예, 보시면 지금 일봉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요날 일단 증권가에서 이제 이 분기 뭐 실적이 뭐 좋다, 호실적이 나, 전망된다라고 이렇게 리포트가 나온 이후에 그냥 손 쓸 틈도 없이 이렇게 그냥 차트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빠져나올 기회를 요날 이날 한번 기회를 주긴 했지만 여전히 이날 갭이 뜬 다음에 그대로 이제 장대 양봉으로 이날 이제 꽂아 내려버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이날 이제 아직도 이제 개인들이 미처 빠져나오지 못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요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쭉 내려온 게 거의 한 약 대략 오 개월간 엄청난 그런 이제 골파기가 이제 이제 나왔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아마 손절도 많이 나왔을 것 같고요. 그런다 하더라도 앞전 이제 만 육천 원, 여기 이제 만 육천 원대, 여기 이만 원 박스 부근 여기 있죠, 여기 요 부근에 이제 물량을 소화하려면 이러한 어떤 매물 소화의 과정을 거쳐야 되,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지금 조금 이 부분 자리에서는 조금 쉬어가면서 가격 조정을 이제 조금 거치는 과정이 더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급등 이후에 어떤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면서 이제 거래량이 이제 터졌잖아요. 예, 거래량을 터지면서 이제 급락이 나오거나 바로 이제 이렇게 뭐 급락이 나오거나 하지 않고 뭐 장기 이평선에 지금 여기 계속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서 어떤 이제 또 이제 박스를 만들어내는, 예, 그런 모습, 이런 것들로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볼 때 특정한 어떤 가격대를 이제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세력들의 의지가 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지금 현재 급등하기에 이제 굉장히 추가 급등을 하기에 굉장히 좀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고, 어떤 추가 상승을 추가 상승을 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눌림을 주고 한번 N자형 파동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공략을 해보시는 것, 예, 추천드리고, 지금 에이피위성 현재가부터 지금 이 가격, 어, 가격 전략은요, 지금 현재가가 이제 만 오천이백 원에 이제 오늘 마감을 했는데 만 오천이백 원대에서 이제 내일 아침에 시초가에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만 오천이백 원 이하에서 이제 공략을 하고 일 차 목표가는 이제 만 칠천 원 정도, 이 부근 만 칠천 원 정도를 잡고, 돌파 시에는 여기를 만약에 이제 강하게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만 구천 원대까지 요 라인대까지도 한번 우리가 한번 열어두고 직전 고점까지 한번 노려보는 전략 가져가 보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손절은 장대 양봉의 이제 시가 라인, 여기 장대 양봉의 시가 라인 여기죠, 여기 여기 예, 여기입니다. 만 삼천 원, 만 삼천칠백 원대를 보면 적절한데, 어차피 이 우주항공에 관련된 테마는 앞으로 좀 어, 지속이 될 거기 때문에 이슈가 좀 계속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일론 머스크 관련해서 예, 앞으로 또 나올 거고, 십팔 일 날 또 이제 스타쉽 발사 예정이 있잖아요. 그런 일정들도 이제 기다리고 있기, 있기 때문에 손절은 이제 충분히 하단 아래꼬리, 예, 보다 양봉 여기 만 삼천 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 저는 뭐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고, 그냥 더 전 이 상태에서 그냥 오를 것 같아요, 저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어, 느슨하게 좀 길게 가져, 손절은 길게 가져가시면서 좀 이제 여유롭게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은 이 우주항공 테마 대장주 이제 에이피 위성에 관해서 짧게나마 좀 설명을 드렸는데, 앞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시장의 중심인 이 우주항공 테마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와 관련된 그 일정 좀 잘 체크해 가시면서 앞으로 이제 십팔 일 스타쉽 발사 전까지 우리가 모멘텀과 좀 어떤 그런 기대감을 갖고 주가에 좀 어떻게 반영되는지 좀 이제 체크해 가시면서 중장기적 관점으로 전 좀 길게 한번 목표가까지 들고 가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이제 에이피 위성에 관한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앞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예, 매일매일 수익이 터지고 있는 방, 아, 여기 이제 텔레그램, 예, 대박 정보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요, 예, 여기 지금 오늘도 보시면 오늘의 대박주 한글과 컴퓨터, 일성건설, 카페이십사, 제일일렉트릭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찍히잖아요. 예, 이런 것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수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이제 이렇게, 어, 이곳 이제 텔레그램에 이제 들어오시면, 어, 무료로 제가 이제 종목이랑 관련된 뉴스 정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수익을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뭐 이렇게 항상 시장의 어떤 주도, 주도를 하고 있는 주도주만 이제 섹터로만 이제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 주도주 안에서 눌림, 돌파라든지, 예, 상따 매매 위주로 이제 이렇게 정말 실전 매매에 실전적으로 이제 매매를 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찍히는 매매를 이제 하고 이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단기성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벌려면은 이런 이제 단타 투자를 해야 돼요. 뭐 스윙으로 길게 늘어, 늘어, 늘어가고 이제 그렇게 종목 늘려가고 이런 매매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이 계좌에 수익이 찍히시고 이렇게, 어, 하시려면 주도주 매매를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아마 엄청난 따라 하시면 수익을 보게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그러니까 혼자 이제 하시면서 손실 보고 한숨 쉬지 마시고, 지금 이 어려운 시장, 예, 이 장에서 이런 장에서 뭘 사야 할지 이제 모르겠다면, 예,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들-, 올려드리는 정보들, 예, 정보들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쌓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예, 수익에 도움이 되는, 예, 그런 종목들과 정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야, 여기 지금 이미지 보이시죠? 예, 여기 공부방 입장이라고 문자 발송을 이 번호로 해주시면, 어, 이제 남들보다 조금 더 이제 빠르게 접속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접속하셔가지고 이제 아침에 이제 제가, 제가 직접 드리는 당일 주도주 이제 단타로 이제 또 그것도 좀 매수를 하셔가지고 수익 보셔가지고 이제 좋은 하루 이제 시작을 하시라고 제가 이제 단타 종목도 이제 드리고 아침마다 드리고 있으니까 뭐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혼자 하시는 것보다 어, 몇백 배, 어, 괜찮고 수익도 잘 나니까 한번 오시고 많은 신청 해주시길, 어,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또 어, 나중에 좋은 영상 제작해서 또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